안녕하세요. 오픈네트 서비스의 이수석 이사입니다. 예, 어, 지금 오픈네트 서비스라는 것, 그 회사명이 있는데요. 요거를 지금 줄여가지고 오엔에스라고 어, 제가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일단 ONS 하이브리드 서버 및 storage에 대해서 어, 지금 이 세션에서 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어, 지금 이 세션에서는 그 인텔 에스에스디에 대한 내용과 그다음에 오엔에스의 그린 아이티 부분, 그다음에 오엔에스의 하이브리드 서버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말씀드리고요. 그다음에 ONS 하이브리드 서버에 대한 특징, 그다음에 ONS 하이브리드 서버의 서버 storage 제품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ONS 서버에 대한 그 서버들이 많이 있는데요. 여기 밑에 보시면 뭐 여러 가지 원유라든가 포유, 아니면 투유, 아니면 요거 그 SAN storage, 아니면 NAS storage 있는데 이 중에서 대표적인 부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엔에스에 대한 그 제품 적용 분야, 지금 오엔에스는 그 여러 가지 어, 제품을 쓰고 있지만은 그 중에서 그, 어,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앞부분에 두 가지 세션, 즉 그 Windows 부분하고 그 에프씨 그 컴퓨터하고 어, 어, 지금 지금 소개를 어, 받으셨는데요. 그, 어, 두 가지 그 솔루션에 대해서 어, 그러면은 우리나라 전체적으로 그 서비스를 어떻게 할 것이냐, 아, 그 부분이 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저희들의 어, 하이브리드 서버의 어, 주요 고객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자, 일단 어, 첫 번째 인텔 에스에스디에 대한 어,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최고 한, 어, 초속 한 이백오십 메가바이트의 속도를 어, 지금 제공을, 어, 제공을 하고 있고요. 엔씨큐 부분에 있어서는 삼십이 개 명령을 동시에 그 처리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두 번째로 그 타 vendor의 에스에스디보다는 그 parallel 채널이 즉 그 한, 어, 인텔은 열 개의 그 parallel 어, 낸드 플래시 채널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알기로는 어, 타 vendor 같은 경우는 보통 낸드 플래시 채널이 사 채널이나 삼 채널 이렇게 지금 지원되는 어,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특징으로는 어, 지금 전력 소모가 어, 지금 write 어, amplification 부분이 있는데, 이것은 어떤 얘기냐면 어, 지금 여러분들이 데이터를 그 어, SSD storage에 데이터를 쓰고자 할 때 실제로 어, 내부적으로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 지금 그 플래시 메모리에 데이터를 썼는데 어, 에러가 발생될 확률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어, 처리해주는 부분이 어, 어, Write Amplification 어, 기능이라는데요. 이 기능이 어, 인텔 제품에서는 상당히 발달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데이터를 각 그 플래시 메모리에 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으로서 이 부분은 그 wear leveling 기술로 인해서 그 전부 다 모든 그, 그 플래시 메모리에 데이터가 골고루 저, 저장이 될 수 있도록 해주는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에스에스디는 어, 전부 다 피씨나 노트북 이런 데에 장착된다고 생각하시는데요. 지금 그 SSD 제품 중에 보면은 엠엘씨 제품이 있고 에스엘씨 제품이 있습니다. 특히 에스엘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전부 다 이 서버라든가 storage 이쪽에 지금 장착되는 그 솔루션으로 어, 지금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내년 일, 사분기 정도에 되면은 엠엘씨 부분이 전부 다 서버나 storage에 장착되는 그 솔루션으로 어, 바뀌겠습니다. 아, 요거 아, 인텔 에스에스디에 대해서 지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어, 인텔 엑스 이십오 이 Extreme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mainstream이 있습니다. 이 mainstream 같은 경우는 피씨나 노트북 지금 여러분들이 쓰고 계신 거고요. 아니면 아이티 publishing, 특히 이제 게임이라든가 동영상 이런 부분에서 어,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그 Extreme 같은 경우는 서버와 storage 부분에서 어, 사용하는 에스에스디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다음으로 오엔에스의 그린 컴퓨팅과 TCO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오엔에스의 그린 컴퓨팅 부분은 일단 씨피유, 씨피유 부분에 있어서는 어, 지금 인텔 제온 오공공 또는 오육공공, 아, 여기 빠졌네. 오육공공 시리즈에서 내열량과 웨스트미어, 요거는 지금 사월 달에 어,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국내에 런칭이 됐기 때문에 어, 어, 웨스트미어도 어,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그 메인 메모리 부분에 있어서는 restricted 디디알 쓰리입니다. 보통 우리가 그 fully buffered 어, DIMM 디디알 투를 쓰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게 소비 전력이 약 한 십 와트 정도 되는데 레지스티, 어, restricted 제품 같은 경우에는 좀 한 반 정도, 오 와트 정도의 전력을 어, 소모를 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어, power supply 같은 경우에는 어, 팔십 플러스 인증 제품, 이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어, 메인 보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인텔하고 슈퍼마이크로 어, 메인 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들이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인 그 storage 부분에 있어서는 인텔 SSD 어, 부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그 전력 소모량이 지금 한 삼분의 이 정도 되는데요. 여기가 이 점 사 와트 또는 뭐 삼 점 삼 와트 정도 되는데, 그리고 전력 소모도 중요하지만 특히 이제 어, 무게도 상당히 어, 중요합니다. 여기 장표는 없지만. 그 다음에 TCO 전략 부분에 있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이제 상면 비용입니다. 어, 저희들이 그 전력 소비가 많은 SSD 기계적인 동작 부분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상면 비용이 상당히 높고요. 특히 서버 한 대당 어, 차지하는 그 동시 접속자 수가 보통 일반 서버 같은 경우는 약 한 오천 명 정도를 쓸 수 있는데, 저희들 서버 같은 경우는 약 한 삼만 명 정도 이렇게 지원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ONS 하이브리드 서버라는 것이 도대체 어떤 것이냐, 여러분들이 그 일반 서버하고 비교했을 때 어느 부분이 그 기존 서버와 다른 부분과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어, 기본적인 그 아키텍처 구조는 인텔 어, 테크놀로지 아키텍처에 어, 충실한 구조를 좀, 어, 설계를 했고요. 그다음에 서버 및 네트워크의 병목 현상 발생 부분 모두를 전부 다 제거를 하고 어, 했습니다. 그다음에 서비스 수준으로 어, 기존 서버 대비 약 한 사에서 십 배 이상의 성능 향상을 어, 제공하는 구조로 설계를 했습니다. 아, 이것은 여러분들이 그 보통적으로 그 SSD 하면은 뭐 일반 에이치디디의 뭐 백 배 이상의 성능을 제공한다. 근데 이것은 그냥 기계적인 어, 개념이고요. 실제로 우리는 그 서비스 개념 들어갔을 때는 약 한 사에서 한 십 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어, 서버 자체의 내부 구조에서 어느 부분을 어떻게 그 개선을 했는지, 어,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CPU 부분 같은 경우는, 어, low power, 어, multi-core 제품, 좀 전에 말씀드렸던 네할렘하고 웨스트미어 제품을 저희들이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육 점 사 지티를 어, 지원합니다.
그다음 메인 메모리는 그 저전력인 레지스트 디디알 쓰리, 특히 일삼삼삼 제품을 어, 사용을 하고 있고요. 특히 이제 일삼삼삼 어, 제품 같은 경우는 메인보드 자체가 지원이 되는 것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특히 이 부분이 이제, 어, 문제가 되는 것은 요새 아이피티비가 지금, 어, 많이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아이피티비 그 서비스 솔루션 부분에서 여러분들한테 그 오픈이 안 된 부분이 바로 메모리의 그 요 속도입니다. 일삼삼삼 속도를 지원을 하느냐 안 지원하느냐에 따라 가지고.